말을 하지 않아도.
오늘은 크리스마스 남친 없어서 얘랑 여행 감.
아, 얘 남친 없는 사주래요.
아, 아까 전에 이상한 사람이 저한테 갑자기 남친 없는 사주라면서 그냥 갑자기 말 걸었어요. 그래서
이거 여기 올려줘.
고마워.
에? 너 한국어 못해?
<laughs> 아, 카메라 울렁증 있어. <laughs> 지금 몇 시야? 3시 반이고요. 저희 6시 비행기거든요.
야야야. 저희 지금 기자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laughs> 앞에서 어떤 포즈를 취할지 고민 중이거든요.
이 앞에 한번 보여줘라. 기자들. 짜잔.
이거 흔들리면
노을 지는 풍경. 안녕. 안녕, 우리 비행기 탔어요.
사진 찍었어.
아니, 요즘 그 진에어 그거 아시죠? 진에어 이거 웃기다는 사람 엄청 많거든요.
뭔데?
진에어 이거를 이렇게 산소 마스크를 쓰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데 에어컨 마스크처럼 쓴다고 이렇게 내렸는데 기린이 왜 있냐며.
길이?
그리고 물구나무를 서서 누가 이렇게 내리냐고. <laughs> 예, 일본 도착.
종료? 어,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잖아, 음식이. 야, 근데 우리 영업이 안 된다고? 아니, 오늘 문 안 연대.
와, 그걸 안 알아봤다고? 맞네, 일요일 영업 그거네. 와, 미쳤다.
우리 어떡해.
와, 키들의 삶이라 이런 겁니다.
<laughs>
장지민 씨 보고 있나요?
장지민한테 혼나겠다, 야.
와, 미쳤다.
야, 어디 갈래? 그냥 아무 데나 갈래? 어차피 다 맛있.
진짜 제발. 여기 주면 음식점 이렇게 하면 나오지 않아?
근데 오코노미야끼 먹어야 되잖아, 우리. 그치? 아니야.
맞지? 맞아, 맞아.
셔틀버스 타고 이제 하카타역으로 갈 거거든요. 근데 은근 춥네요, 생각보다. 맞지?
그렇게 춥진 않은데 춥긴 추워.
드디어 지하철을 탔다. 지금 9시인데 진짜 배고파 뒤질 것 같아요.
아, 바보다.
일일 휴무인지 몰라가지고. 그래도 헛걸음 안 해서 다행이다, 맞지? 진짜 헛걸음 할 뻔했잖아요. 큰일 날 뻔. 도어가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도어가 閉まります.
일본 별거 없노.
일본어 별거 없지요. 또 뭔가 저기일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야, 여기 코테키치 맞지? 코테키치 아니야? 여기 맞다.
맞아, 여기야.
아, 너무 배고팠어.
아, 웨이팅.
근데 심지어 웨이팅 있어. 아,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 장난 아니에요. 아, 나 너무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다 먹었는데도 아직 안 일어나셔. 제가 머리를 좀 잘랐거든요. 친구가 해줬어요. 지금 여기가 웨이팅이 미쳤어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어쩔 수 없나 봐. 우리 서자마자 갑자기 끝이에요 이제. 한국어 메뉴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주네요. 오, 친절하게 설명이 다 되어 있어요.
焼きそば。
아,
응.
ソース、塩。
소스 맛.
소스 맛.
ソース。
소스, 예.
ソース、はい。
소스.
はい, 이치, 예.
豚で。はい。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면 배가 고프기 때문이다. 야, 너는 생각이 어때?
드르렁.
왜? 가나?
응. 춥고 잠 오고 배고프고 그런 걸 정해놓고 자?
아니, 니 오늘 며칠 잘 건데?
피곤하면 자는 거 아니야?
아니, 느낌상.
느낌상 그냥 들어가면
내 생각에는 호텔 들어가면 12시 넘거든.
또 1시, 2시는 자겠지?
아니, 휴대폰 하다가 늦게 잘 것 같은데?
야, 근데 그거 알지? 숙소 들어가면 잠 안 오는 거 국룰인 거?
아, 인정, 인정. 근데 돌아다닐 때 엄청 피곤하거든.
맞아, 맞아. 돌아갈 때는 진짜 피곤한데.
아, 크리스마스 마켓 몇 시까지 할까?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래?
얘는 진저 하이볼이고 이거는 소다 하이볼인가? 일단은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진저 하이볼 먹어볼게요.
야끼소바도 나왔다.
진저 하이볼 맛있는데? 내 거보다.
진짜?
이거 오코노미야끼예요. 믹스. 한번 잘라보실래요?
네, 제가 잘라드리겠습니다. 자르는 거 찍고 있죠?
네.
이거는 믹스고, 아, 믹스토? 아까 뭐라 했지?
<laughs> 믹스 오코노미야끼.
믹스 오코노미야끼 에스.
뭐라는 거야? 여기 안에 돼지고기랑 오징어랑 새우 이렇게 세 가지 믹스되어 있어가지고 믹스 오코노미야끼.
자, 이제 드셔보세요. 더 자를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지?
네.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 생강맛 난다.
생강 맛 난다고?
응. 빼달라고 할걸.
뭐 생강?
응.
생강 있어?
응.
먹어볼게요.
아직 안 나오네.
그냥 오코노미야끼 맛이다.
진짜? 그렇게 막 맛있지 않아?
응?
그렇게 막 맛있진 않아? 네가 먹은 거에.
오사카 가서 먹었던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생강 들어있어가지고 나 생강 진짜 싫어하는데 생강향이 너무 많아.
나도 빼달라고 할걸.
있는지도 몰랐어. 생강 골라내기도 힘들 정도. 아니, 골라내기도 힘들어요.
진짜.
완전히 이렇게 그냥 갈려가지고 애들이 들어가 있어. 하지만 난 이것마저도 골라 먹는 여자.
그런 노력 멋있어요.
감사해요.
맛있겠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다행히 여기는 생강을 옆에다가 주셨네. 이거 바로 퍼가지고 버릴게.
내가 퍼줄까?
나는 이걸 퍼가지고 버릴게.
당장 버려.
생강 편식하는 여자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다 잘려있어.
너무
맛있어? 오코노미야끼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 이게 더 맛있어?
네.
뜨겁지?
생강이 없어서. 뭐라 해야 되지?
맛있다.
맞지? 맛있긴 해.
맛있는데 소스가 조금 짠 것 같아.
<laughs> 소스 너무 없어.
이게 면이 왜 이렇게 다 끊기지?
아, 그니까.
근데 여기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추천은 안 할게요.
<laughs> 우리가 가려는 데가 더 맛있어.
<laughs> 아, 저희 가려고 했던 데 문을 닫아가지고 아무 데나 왔더니 이렇게 양배추랑 고기랑 면이랑 당근까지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근데 제 평점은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뭐라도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에 먹는 거지.
근데 이거 지금 배가 진짜 안 고팠다?
안 고팠다? 그러면 약간 안 먹었을 것 같아.
근데 이거 거의 다 남겠다. 먹으러 가는 거는 진짜 엄청 길었는데 먹고 나오는 거는 진짜 한 10분 컷.
아, 너무 맛이 없었어.
근데 맛 없다고 해놓고 다 먹었어요. 왜냐면 너무 배가 고파서.
진짜 우리가 먹은 거는 배가 고파서 먹은 거야.
맞아. 어쩔 수가 없어. 산타 할아버지 배가 많이 튀어나왔어.
할아버지 뭘 먹었길래 배가 불러?
산타 할아버지 착한 일 많이 하셔가지고 맛있는 거 먹을 기회가 많나 봐.
특히 자기만 맛있는 거 먹어.
지금 크리스마스 마켓이 25일까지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11시까지밖에 안 한대요. 근데 저희가 너무 늦게 와버려가지고 일단은 구경을 조금이라도 하고자 가는 중입니다. 근데 사람 진짜 많다. 근데 별로 안 크네? 이렇게 일루미네이션 장식이 되어 있고 저기 트리가 있어요.
예쁘다.
아니, 크리스마스라서 커플들 짱 많아.
어디? 산타 뭐야? 저기 앞에 산타가 있네요. 안녕. 카와이. <laughs> 거의 다 왔다.
After 11 p.m., like this, light, dark, and then door lock. But